로버트스완, 인텔맨, 아. 민첫 인텔 CEO 공급 부족. 미세 공정지체 문제 남아 보, 브스완, 인텔크, 피에 파이낸시아, 로피서 세계 최대 중앙처리장치 CPU 제 조업체 인텔이 새 수장으로 임시 최고경영자 CEO를 맡던 로버트스완을 임명했다. 외부 수혈파 이자 비, 페이 엔지니어로 분류돼 는 스완 CEO 가 인텔이 마주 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인텔은 지난 1일 로버트스완 전 최고 재무책임자 CFO를 CEO로 공식 임명했다. 브라이언 크자르니크 전 인텔 CEO가 사내연애 추문으로 자리에서 내려온 지 7개월 만이다. 인텔은 그동안 공석인 CEO 자리를 놓고 다양한 인물을 검토해왔다. 하마평에 오른 인물만 해도 산제이자 전 글로벌 파운드리 CEO 난드 차드라세커 퀄컴 수석부 차장 르네 제임스 전 인텔사 장 등이었다. 그러나 인텔은 다수의 예상을 깼고 임시수장을 맡던 스완을 CEO로 임명했다. 스완 CEO는 201 6년 인텔의 CFO로 합류했다. 그동안 제너럴 일렉트릭, GE, HP 엔터프라이즈, 이베이, 웹벤, TRW 등에서 재무 업무를 맡은 정통 재무 전문가다. 전임 CEO 인 브라이언 크자르니크가 2, 5년 이상 인텔에서 엔지니어로 근무한 것과 크게 대비된다. 이번 CEO 선출로 인텔이 스스로 불문율을 깼다는 평가가 나온다. 인텔은 그동안 자사 출신 엔지니어를 CEO로 임명해왔다. 이전 6명 위 CEO 준비 엔지니어 출신, 은 5대 CEO 인 폴 오텔리니 1명뿐이다. 오텔리니도 4, 6년 이상 인텔에서 몸담은 인텔맨으로 분류된다. 왜 인텔은 엔지니어도 자사 출신도 아닌 스완을 CEO로 임명했을까? 우선 전임 CEO 가급히 사퇴하며 벌어진 혼란 과 CPU 공급 부족 사태 등을 무난하게 수습한 점이 꼽힌다. 앤디 브라이언트 인텔이사 회의장은 보도자료를 통해 로버트 스완은 임시 CEO로 지난 7개월간 뛰어난 역량을 보였고 지난해 좋은 결과를 거뒀다 고 밝혔다. 하지만 스완 CEO 앞에는 난제들이 남아있다. 우선 지난해 7월부터 인텔을 붙잡은 CPU 공급 부족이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다. 최근 인텔은 4분기 실적 발표에서 수급 문제가 적어도 7월은 되어야 정상화될 것이라고 밝혔다. 경쟁자 인 AMD 위추격도 무섭다. 시장조사 업체 머큐리 리서치에 따르면 AMD 위 글로벌 데스크톱 PC 시장 점유율은 지난해 2분기 출하량 기준 12 상점유율을 자랑하던 인텔은 시장을 계속 AMD에 내주고 있다. 미세 공정 기술력에서 도 뒤처지고 있다. AMD는 올해 7나노미터 NM 0 정을 적용한 CPU를 내놓을 예정이다. 반면 인텔은 10nm 공정을 적용한 신제품을 올 하반기 이후에나 내놓을 계획이다. 블룸버그는 현재 인텔은 AMD, 퀄컴 등 여러 경쟁자와 직면해 있으며 스완 CEO는 프로세서 수급 문제와 10나노미터 공정 이행 지연 등 여러 문제가 인텔 시장 점유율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확신을 투자자에게 주어야 할 것이라고 진단했다. 배태웅 기자 btu104@hankyung.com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금 지배태웅 기자 이슈 폴 1 진행 중 2019.01 .28에서 2019.02 11 은행 대출금리 산정 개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부가 은행권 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기준금리 COFI, X 등의 가산금리를 더해 정해지는 이 가산금리 산정 내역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점.